비바의 세 배, 테슬라 모델 쓰리는 비바의 다섯 배와 맞먹는 가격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돈이 없어서 샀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저도 돈이 있었다면 아이오닉 파이브나 모델 쓰리를 안녕하세요. 다마스 전기차 채널 효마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다마스 전기차 비바에 대한 출시 소식과 더불어서 제 생애 첫 차로 비바를 사전 예약까지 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인생 첫 차로 굳이 왜 비바를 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비바를 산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차를 살 때 예산만큼 중요한 게 없잖아요. 혹시 전기차가 대략 얼마 정도 하는지 알고 계시나요? 비교할 건 안 되지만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의 가장 하위 트림인 스탠다드 트림의 출고가는 사천육백구십오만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부 보조금이 천이백만 원가량 나오기 때문에 소비자 부담금은 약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럼 테슬라 모델 쓰리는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출고가가 오천구백구십만 원이고 정부 보조금이 천이백만 원가량 나와서 사천팔백 정도였습니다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변경된 전기차 보조금 정책으로 인해서 보조금이 줄어들어서 소비자 부담금은 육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들으시고 어디서 다마스를 아이오닉이랑 모델 쓰리랑 비교하냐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어느 면에서 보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이오닉 파이브와 모델 쓰리는 비바보다는 월등하게 좋은 차량이죠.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비바의 가격이 차가 좋지 않은 만큼 굉장히 싸다는 것입니다. 비바의 출고가는 부가세를 포함해서 삼천육백삼십만 원인데요. 소형 화물차로 분류되기 때문에 보조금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국고보조금이 천육백만 원이 나오고요. 서울시 기준 지자체 보조금이 팔백만 원이 나와서 보조금이 총 이천사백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소비자 부담금은 천이백삼십만 원이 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비바의 세 배, 테슬라 모델 쓰리는 비바의 다섯 배와 맞먹는 가격입니다. 천이백삼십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차는 경차, 모닝이나 스파크 정도인데 이 돈으로 전기차를 살 수 있다는 게 우선 저에게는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물론 저도 돈이 있었다면 아이오닉 파이브나 모델 쓰리를 제가 비바를 선택한 두 번째 이유는 세금 감면 혜택입니다. 세금에는 차량 취득 시 내야 하는 세금과 매년 내는 자동차세가 있습니다.
먼저 차량 취득 시 내야 하는 세금에는 취등록세, 개별소비세, 교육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취등록세는 서울시를 기준으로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차량가액의 칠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개별소비세도 마찬가지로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순수 차량가액의 오 퍼센트이고요. 세 번째 교육세는 이 개별소비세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전기차를 구매하면 이 차량 취득 시 내야 하는 세금에서 세금 혜택들이 주어집니다. 먼저 취등록세는 최대 백사십만 원까지 감면 혜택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이천만 원 이하의 전기차를 구매하게 된다면 취등록세는 백사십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전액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이천만 원 이상이라면 차량가액의 칠 퍼센트에서 백사십만 원을 제한 나머지 금액만 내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차의 경우에는 개별 소비세와 교육세가 모두 감면됩니다. 따라서 만약 비바와 같은 금액의 내연기관 차량을 샀을 경우와 비교를 한번 해보면 차량 취득 시 총 약 삼백오십만 원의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에 차량 취득 시 내는 세금 외에도 매년 내는 자동차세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자동차세는 내연기관 차량의 경우 배기량과 운행기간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배기량이 클수록 운행기간이 짧을수록 자동차세는 비싸집니다. 천육백 씨씨를 기준으로 했을 때 십 년 운행 시 자동차세는 연평균 약 이십삼만 원 정도로 보이는데요. 배기량이 더 큰 이천오백 씨씨 차량이라면 연평균 오십이만 원 정도로 자동차세가 훨씬 더 비싸집니다. 반면 전기차의 자동차세는 영업용의 경우 이만 원, 비영업용의 경우 십삼만 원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비바를 선택한 세 번째 이유는 유지비입니다. 차는 살 때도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지만 차라, 차량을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돈이 또 만만치 않죠. 유지비 중에서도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당연히 기름값일 겁니다. 환경부에서 관할하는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 사이트에 가보면 내연기관차의 유류비와 전기차 충전요금을 비교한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승용차의 평균 주행거리가 연간 약 만 삼천칠백이십사 킬로미터라고 하니 이것을 기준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반떼 가솔린 일 점 육 모델의 경우 연간 연료비는 백오십칠만 원, 디젤의 경우 연료비는 백만 원이네요. 하지만 전기차의 경우 완속 충전은 사십사만 원, 급속 충전은 육십삼 점 팔만 원의 전기 충전 요금이 들어갑니다. 완속과 급속을 병행해서 충전했다고 가정한다면 이 둘의 평균값을 내보면 약 오십사만 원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전기차가 가솔린 차량보다는 연간 백만 원, 디젤 차량보다는 연간 오십만 원가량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주행거리가 늘어날 경우에 이 차이는 훨씬 커지겠죠. 또한 해당 자료는 기름값이 십칠 년 일월 육일 전국 평균 가격 기준으로 적용했기 때문에 현재는 기름값이 그때보다 더 비싸죠. 현재를 기준으로 하면 연간 기름값과 충전요금의 차이는 가솔린의 경우 약 백칠십만 원, 디젤의 경우 백십만 원 가량이 되니 차이는 십만 원 이상 더 커지겠네요. 유지비의 두 번째는 엔진오일 교체 비용입니다. 내연기관 차량의 경우 주기적으로 엔진오일 교체를 해주어야 하는데요. 일 년에 이 회 교체하고 일 회당 칠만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전기차에 비해 연간 십사만 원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전기차는 엔진오일 교체가 필요 없으니까요. 자, 그럼 이쯤에서 솔직히 말해서 비바를 삼천육백삼십만 원을 다 주고 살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부가세를 포함해서 비바와 동일한 가격인 천이백삼십만 원으로 만약 천육백 씨씨 가솔린 차량을 십 년 동안 운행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세금에서 차이가 있었죠. 비바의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순수 차량 가액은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자, 이제 내연기관 차라고 하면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포함해서 천이백삼십만 원이기 때문에 순수 차량 가액을 천백이십만 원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취등록세가 칠십팔만 사천 원, 개별소비세죠. 개소세라고도 하는데 오십육만 원이죠. 그리고 교육세가 십육만 팔천 원 해서 총 백오십일만 원이 세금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최초에 취득했을 때 비바는 구십일만 원, 내연기관 차량의 경우 백오십일만 원이 세금으로 들어가니 세금에서의 차이는 육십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매년 내는 자동차세는 비영업용인 경우를 가정했을 때 전기차 비바는 십삼만 원, 천육백 씨씨 내연기관 차량은 연평균 이십삼만 원이니 약 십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십 년이라면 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겠죠. 따라서 세금에서 종합해보면 총 백육십만 원이 절약되겠네요. 두 번째, 연료비는 아까 연간 만 삼천칠백이십사 킬로미터를 운행하는 것을 기준으로 기름값과 충전요금을 비교했었는데요. 연 백십만 원의 차이가 났었죠. 따라서 십 년 운행 시 천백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내연기관 차량의 경우 엔진오일 교체 비용이 연간 십사만 원이 발생했었습니다. 십 년 운행 시 백사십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결과적으로 똑같이 천이백삼십만 원의 전기차 비바를 샀을 때와 천육백 씨씨의 가솔린 차량을 사서 십 년 운행했을 경우 세금과 유지비에서 천사백만 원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 삼아서 만약 비바의 출고가가 부가세를 포함하면은 삼천육백삼십만 원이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그랜저에 옵션을 적당히 넣어서 이천오백 씨씨의 가솔린 모델로 삼천육백삼십만 원에 구매했을 경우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름값과 충전요금에서 차이가 약 천사백만 원, 세금 약 사백오십오만 원, 자동차세 사백만 원, 엔진오일 교체 비용 백사십만 원 해서 십 년 동안 총 이천삼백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여기에 비바는 구매 시 보조금을 받기 때문에 보조금 이천사백만 원을 만약 포함하게 된다면 총 사천칠백 덜 들어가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가 발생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제가 다마스 전기차 비바를 산 세 번째 이유는요, 바로 캠핑카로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비바를 캠핑카로 꾸밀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잠깐 다루었듯이 다마스와 비바의 전폭이 천사백 밀리미터이고 융거가 천이백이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슈퍼싱글 침대보다는 넓고 퀸사이즈 침대보다는 조금 좁습니다. 이 정도면 이 인이 캠핑카로 이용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 전고도 천구백이십 밀리미터로 차가 위아래로 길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캠핑카로 이용하기에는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로 부업으로 활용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직장인인데요. 그래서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부업을 찾고 있습니다. 배민커넥트나 쿠팡이츠와 같은 음식 배달 부업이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아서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퇴근하거나 생활비가 필요할 때 주말에 부업용으로 활용하려고 합니다. 부업용으로 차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조건이 있죠. 차는 사는 순간부터 감가상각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부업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가격이 싼 차를 사야 되는 거고요. 또 연비가 좋아야 합니다. 주행 거리로 인한 감가를 피할 수 없으며 기름을 먹는 차로 배달 부업을 하게 되면 기름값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감가상각과 기름값을 고려한다면 오히려 배달 부업은 하면 할수록 손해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면에서 비바는 저렴하고 연비가 좋으니까 부업으로 활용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영업용 번호판입니다. 이건 옵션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비바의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까지 영업용 번호판을 무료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업용 번호판은 돈을 받고 운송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데요. 원래는 이 영업용 번호판을 부착하기 위해서는 회사의 월세와 같이 매달 돈을 주고 이 번호판을 임대하거나 이미 번호판이 있는 사람으로부터 양도, 즉 돈을 주고 사야 했습니다. 그 이유는 화물 운송은 총량제가 적용되어 매년 국토부에서 영업용 번호판의 허가 대수를 지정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번호판은 시세의 변동은 있지만 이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데요. 작년 전기 화물차 보급을 확대하기 위해서 화물차 운수사업법을 개정하여 일 톤 이하 소형 전기 화물에 이 영업용 번호판을 무상으로 지급해주는 법안이 통과되었었습니다. 이 법안이 다시 개정되어서 올해 사월 십삼일까지만 번호판 발급이 가능하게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화물 운송업을 하려고 생각하신다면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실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무료로 받은 영업용 번호판은 매매, 즉 사고 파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점은 꼭 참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이십 대 인생 첫 차로 전기차 비바를 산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돈이 없어서 샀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천만 원 초반의 예산으로 전기차를 살 수 있다는 것과 유지비가 적게 든다는 것, 캠핑카 차박용으로도 취미생활이 가능하다는 것, 부업용으로도 무엇보다 메리트가 있다는 것 등에서 비록 다마스이지만 첫 차를 샀다는 것에 굉장히 설레는 요즘입니다. 여러분은 첫 차로 어떤 차를 사셨나요? 이미 차를 구매해보신 삼십 대 이상인 분들은 돈이 없던 시절, 사회초년생 시절의 첫 차는 어떤 차였는지, 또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